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법무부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여 체류기간 도과한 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를 시행한다고 보도 자료가 나왔습니다. 이번 보도 자료에서는 동포 특별 합법화 조치 주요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합법화 대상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십팔 일 전에, 네, 이전에 체류기간 도과된 외국 국적 동포와 그의 가족들, 네, 이번에 대상자고요. 그리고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일일, 네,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까지 약 삼 개월 정도의 신청 기간으로 합법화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기 불법 체류들 합법화하는 절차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절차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체류기간 도과 직전의 체류 자격을 보는 거죠. 체류기간 도과 직전의 체류 자격이 에프 사 비자나 에이치 투 비자나 아니면 그의 가족들 에프 삼이나 에프 원 비자일 경우는 여기 어느 정도 불법 체류한가에 따라서 거의 법칙금을 해서 여기에서 낼 경우는 한국에서 출국하지 않고 한국에서 그 체류기간 도과 직전의 비자를 그대로, 예, 자격을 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한 에프 사나 에이치 투나 그의 자격 외에 그 다른 비자일 경우는 예, 출입국에서 이런 분들도 합법화 되지만 이런 분들은 출입국에서 자진 출국 확인서를 주면 꼭 출국을 했다가 다시, 예, 한국의 씨 삼십팔 비자로 오는 거죠. 그리고 불법 체류를 합법화 신청할 때는 보통 체류 기간이 어느 정도 도과된지에 따라서 법칙금을 내야 되는데 보통 기간에 법칙 출국하려면 법칙금을 그대로 내야 되지만 지금 이 정책이 나왔을 경우에는 법칙금도 예, 적게 내죠. 이번 같은 경우는 심사 기준을 충족했을 경우는 법칙금을 십 퍼센트만, 예, 십 퍼센트만 납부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엄청 좋은 정책이죠. 특히 우리 에이치 투나 에프 사나 그 가족들은 십 퍼센트만 납부하고 한국에서 비자 변경 가능한다는 거죠. 그 외 비자도 이 정책이 있을 때는 법칙금을 조금만 내고 출국했다가 다시, 예, 씨 삼십팔로 올 수 있다는 거 엄청 좋은 정책이에요. 예전에는 불법 체류한 분들, 어, 보통 출국해서 다시 오는 걸 했는데 여기에서 이번에는 에프 사나 에이치 투나 그, 그 배우자 이런 분들은 한국에서 또 비자 변경할 수 있는, 예, 기회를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조, 좋은 기회를 꼭 놓치지 말고 한국에서 불법 체류하시지 말고 지금 정책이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예, 서류를 준비해서 합법화 되기를 바랍니다. 불법 체류한 분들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주위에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꼭 전달을 해 주시고 좋은 기회에 놓치지 말고 해결 잘 되길 바랍니다. 이게 보도 자료이기 때문에 구월 일일부터 네, 실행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세요. 제가 자료도 같이, 예, 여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세요.